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기도라는 매우 깊고 본질적인 주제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주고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조용히 공유하기를 눌러 사랑하는 이에게 이 은혜를 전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처럼 삶을 성찰하는 지혜의 여정을 계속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음악이 흐르고 잔잔한 내레이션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할 때 그와 끊임없이 대화하고 싶어 합니다. 부모님을 사랑하지만 한마디 말도 건네지 않는다면, 자녀를 사랑하지만 마음을 나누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과연 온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곧 소통이며 관계의 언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우리의 언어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무언가를 구하는 행위를 넘어 사랑하는 하나님과 나누는 가장 깊고 친밀한 대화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다른 것이 아닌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라고 간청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분과 더 깊이 대화하고 싶다는 갈망이 언제나 샘솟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언젠가 이 땅을 떠나지만 그가 드린 기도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기도는 그것을 드린 사람의 삶보다 더 오래 살아남습니다. 우리 할머니의 기도, 우리 어머니의 기도는 그분들이 천국에 가신 후에도 여전히 우리 삶에 남아 우리를 지키고 인도합니다. 기도는 세대를 넘고 시대를 넘어 이 세상의 끝을 넘어 영원까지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단 하나의 기도도 잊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지신 모든 것, 그분의 모든 권능과 지혜와 사랑이 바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기도의 처분 아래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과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세상의 걱정과 나라는 자아를 내쉬고 하나님의 생명과 평안을 들이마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활성화되는 통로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영혼의 호흡을 잊고 살아갑니다. 기도하지 않는 삶, 우리는 이것을 그저 연약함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죄라고 말입니다. 그 뿌리는 인류의 시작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창세기 3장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분과 교제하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 없음에 담긴 비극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숨는 것. 사탄은 바로 이 지점을 공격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할 때 자신이 패배할 것을 알기에 어떻게든 우리의 기도 생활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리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기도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의 죄로 여겼습니다. 친구들과는 몇 시간씩 이야기하고 세상 일에는 온갖 관심을 쏟으면서 정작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는 대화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모순이며 죄가 아닐까요? 성경 욥기 21장은 기도 없이 살아가는 삶이 어떤 비참한 결과를 낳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그들은 삶의 지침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조언과 상담이 없으니 어둠 속을 헤매는 맹인처럼 길을 잃고 맙니다. 둘째, 삶의 빛을 잃게 됩니다. 어둠이 그들의 삶을 잠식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보호를 잃게 됩니다. 성경은 그들의 파멸이 얼마나 자주 찾아오는지 묻습니다. 넷째, 보존하심을 잃게 됩니다. 그들은 바람 앞에 겨와 같이 흩날려 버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잃게 됩니다. 이 얼마나 두려운 결과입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이런 어둠 속에 있다고 느끼는 분이 계십니까? 해결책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지 못하는 나의 삶, 그 죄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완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이 죄를 주님께 드립니다. 이 차가운 마음, 이 어두운 마음을 그대로 받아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릴 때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의 엉망인 삶을 기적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 없음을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기도가 우리 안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성령님을 우리 삶에 모셔옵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더욱 깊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기도와 성령, 이 거룩한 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삶에는 놀라운 축복이 따릅니다. 욥기 28장은 기도하는 자만이 발견할 수 있는 비밀의 길에 대해 노래합니다. 그 길은 어떤 사나운 새도 알지 못하고 사자의 발도 밟아보지 못한 길입니다. 즉, 원수 마귀가 결코 찾을 수 없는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깊은 곳으로 들어갈 때 사탄은 우리의 흔적을 놓치고 맙니다. 마치 사냥꾼에게 쫓기던 사슴이 물속으로 뛰어들어 자신의 냄새를 지워버리는 것처럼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라는 강물 속에 숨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비밀의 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바위를 옮기시고 산을 뿌리째 뒤엎어 길을 내십니다. 바위 사이로 강물이 흐르게 하시고 숨겨져 있던 보물을 드러내시며 넘치는 홍수를 막아 우리를 지키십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를 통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수십 년 전 캐나다 밴쿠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젊은 사역자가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청중 속에 있던 거구의 한 남성이 갑자기 일어나더니 마치 동물이 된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짐승처럼 으르렁거렸고 사람들을 장난감처럼 내던지며 폭력적으로 변했습니다. 22살의 젊은 사역자는 생전 처음 보는 광경에 두려움에 떨며 연주자 뒤로 숨었습니다. 그때 백발의 한 노년의 설교자가 조용히 그러나 담대하게 그 남자에게 다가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자 거대한 남자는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밤 젊은 사역자는 호텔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에게 답을 주시지 않으면 저는 사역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시편 56편을 펴라. 그는 떨리는 손으로 성경을 폈고 그의 눈은 9절 말씀에 머물렀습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그날 밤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기도가 원수를 물러가게 하는 권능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기도할 때 악한 영들은 우리를 보고 도망칩니다. 우리의 삶에 기도가 살아있을 때 악의 세력은 감히 우리를 넘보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여보세요 라는 전화 한마디에도 하나님의 권능이 실려 어둠에 묶인 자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구원을 가져다 줍니다. 시편 102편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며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고 죽이기로 정해진 자를 풀어주신다고 노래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옥에 갇힌 자들을 풀어주시고 영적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깊은 웅덩이에 던져져 진흙 속에 파묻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구덩이 속에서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주여, 내가 깊은 웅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그의 영혼의 원통함을 풀어주시며 그의 생명을 속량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삶으로 가져옵니다. 예레미야 31장 9절은 약속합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명수 강가, 곧 그분의 임재 안으로 인도하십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 모두 두 손을 들고 주님께 나아갑시다. 주님의 임재가 지금 이곳에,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곳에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과 고통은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은 사라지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강물처럼 흐를지어다. 뇌종양으로 고통받는 자, 피부의 질병으로 신음하는 자, 관절염의 아픔 속에 있는 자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귀의 감염과 목의 통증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믿고 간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기도의 비밀의 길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기도를 통해 어둠을 이기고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